Colorless 4화.
점장님, 다치지 마세요.
아니, 스킨 낀 거 확인하고 왔는데 왜 안 껴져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교복 입은 마르타나 볼 생각에 헐레벌떡 들어왔는데 이렇게 실망스러울 수가.
재장전할 것이야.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다음날 이른 아침. 1교시 시작까지 아직 2시간이나 남았네. 너무 일찍 일어났나? 일찍 일어난 김에 잠에서 깰 겸 교정을 도는데, 음? 통합 P반 교실에 불이 들어와 있는 게 보였다. 어제 프리바티랑 퇴근하면서 불 다 껐는데? 탄원 속도랑 질량값을 각각 D랑 M에 대입하고. 아침부터 열심히네. 선생님? 어디 보자. 어제 배운 거 복습 중이었구나. 필기시험은 미리미리 대비해두면 좋으니까요. 츠바이의 책상 위에는 어제 수업한 내용들이 깔끔하게 정리된 두 권의 노트가 놓여 있었다. 직접 쓴 거야? 아무래도 직접 써야 외우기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은 내용을 두 번씩 쓴 거구나. 아, 이건 말이죠. 라이 선배랑 아인한테 빌려주려고 정리하던 거예요. 필기노트라도 있으면 둘도 공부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랬구나. 다른 친구들한텐 비밀로 해주세요. 알겠어. 그렇다고 츠바이 너무 무리하진 마. 도움 필요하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얼마든지 선생님한테 말하고. 네, 감사합니다. 어느새 공부에 몰두한 츠바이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조용히 교실에서 빠져나왔다. 그날 저녁 모든 일과를 마친 뒤. 오늘도 고생 많았어. 할 일을 한 것뿐이에요. 그럼 우리도 돌아가 볼까? 지휘관. 어? 그게 물어볼 게 있는데요. 그러니까 내일 모의전에서 가르칠 포메이션 HO의 학생들을 미리 배치해봤는데 한번 확인해 주실 수... 이 소리는 이번에도 트레이닝룸에서 나는 것 같은데?
트레이닝룸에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홀로 모의전 훈련에 매진 중인 츠바이가 있었다. 전부터 느낀 건데요. 진짜 열심이네요. 뭔가 지나쳐 보일 정도로. 원래도 저런 학생인가요? 그렇긴 한데 이 정도까진... 지휘관은 먼저 돌아가세요. 너는 어쩌게? 여기서 츠바이 조금만 봐주다 돌아가려고요. 일단은 제가 학생들 실기 수업을 담당하고 있으니까 무슨 일 없게 끝까진 지켜봐야죠. 알겠어. 너무 무리하긴 하지 마. 저도 그 정도는 알고 있거든요. 아무튼 여긴 저한테 맡기세요. 그러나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츠바이는 누구보다 일찍 등교해서 늦게 하교하는 무리한 일정을 이어갔다. 그렇게 일주일이 흘렀다. 이러다 쓰러져. 이대론 안 되겠죠? 안 되겠네. 하... 프리바티가 모의전을 강제 종료시켰다. 아, 계셨군요. 전혀 몰랐어요. 츠바이, 잠시 팔 좀 봐도 될까요? 팔을요? 역시 당분간 모의전은 그만두도록 하죠. 네? 팔이 너덜너덜하잖아요. 이대로면 파츠 교체까지 해야 할지도 모른다고요. 열심히 하는 건 좋지만 때로는 쉴 때도 알아야죠. 하지만 지금 실력으로는 시험에서... 츠바이, 무리하기만 해서는 안 돼요. 그러다 바디에 이상이라도 생기면 큰일 난다고요. 시험이 인생의 전부도 아닌데. 프리바티, 그 말은... 프리바티의 말을 들은 츠바이의 몸이 떨리기 시작했다. 아니, 얘네한테는 시험이 진짜 인생의 전부잖아. 이거 잘못 보면은 큰일 나는데. 츠바이? 지휘관, 제가 무슨 말실수라도... 친구들한테만이라도 시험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길 바라니까. 저한텐 그게 전부인 건데. 네? 제 바디에 이상이 생기는 건 상관없어요. 그걸로 다들 무사히 졸업할 수만 있다면 저 하나쯤은 망가져도 상관없을 리 없잖아요. 그래서야 지금까지 해온 노력이 배신당할 뿐이라고요. 츠바이, 아까 말한 것처럼 당분간 모의전은 그만둬요. 앞으로 제 허가 없이 트레이닝룸 쓰는 건 금지예요. 나도 동의해. 츠바이가 이렇게 무리하는 걸 지켜보고만 있을 순 없어.
알겠어요. 츠바이가 트레이닝 룸을 나섰다. 제가 너무 심하게 말한 건 아니겠죠? 그렇지만 저들을 무리하도록 내버려둘 수도 없고. 프리바티, 혹시 미미르 부속고 관련해서 뭐 들은 거 없어? 관련해서요? 그냥 MMR에서 설립한 학교라는 것밖에. 갑자기 그건 왜? 아니야. 츠바이가 괜한 오해를 하지 않도록 나중에 사정을 설명해줘야겠다. 프리바티한테도 설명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프리바티 워낙 말실수도 많이 하니까 괜히 알려줘봤자 사고만 칠 놈이야 아주.
제대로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이놈, 적당히 핥아대거라. 토끼씨, 우리가 이겼대요.
그날 밤 통합 피반교실. 허리는 세우고 무릎은 좀 더 구부리라고. 이 자세가 맞나? 이런 시간에 누가... 선배, 그건 제가 할 대사인데요? 이러려고 라이 선배한테 기숙사 몰래 빠져나가는 법 물어본 거였어요? 난 또 시내라도 나가려는 줄 알았네. 아인? 무슨 어둠의 자식이에요? 불 다 꺼놓고 음침하게 혼자 뭐 하는 거예요? 보다시피 사격 연습? 와, 선배, 전부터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이상하네요. 츠바이 선배, 뭔 일 있죠? 그렇죠? 제 촉은 못 속이니까 순순히 부세요. 그렇게 계속 입 다물고 있겠다, 이거죠? 하, 알겠어요. 나중에 선배가 말하고 싶을 때 말해주세요. 늦었으니까 이만 돌아가기나 해요. 먼저 돌아가. 난 좀만 더 있다가 갈게. 선배, 미미로 부속고 7대 불가사의 몰라요? 이렇게 늦은 밤에 혼자 교실에 있으면 귀신 나와요. 귀신이 나온다고요. 아인, 귀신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있는 것 같은데요? 선배, 방금 저만 들은 거 아니죠? 나도 들었어. 우리 말고 또 누가 학교에 있는 건가? 그렇겠죠? 귀신 같은 건 있을 리가 없으니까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하하하하. 죄송한데요. 다리에 힘이 풀려서 기숙사까지 데려다 주실래요?
지금 그 모습 라이 선배한테도 보여주고 싶네. 아이, 선배, 웃지만 말고요. 아, 좀, 선배. 아, 어쩔 수 없네. 데려다 줄게. 이만 돌아가자. 그 시각, 교무실. 오씨. 당신, 방금 뭐라고. 워워, 진정해. 이렇게 늦은 시간에 누가 깨기라도 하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지금 제가 진정하게 생겼습니까? 어디 보자. 한 일주일 됐나? 마르차나, 네가 여기 갇혀 지낸 지도. 그래, 그럼 화날 만도 하네. 그런데 마르차나, 나한테 화낸다고 바뀌는 건 없어. 애초에 널 감금시킨 것도, 무리하게 새로운 커리큘럼을 추가한 것도 내가 아닌걸? 안 그래? 그러니 자리에 앉아. 우리 차분히 이야기나 하자고. 에테르가 책상 위에 문서를 톡톡 치며 말했다. 문서엔 필드 트립 계획서라고 적혀 있었다. 에테르, 이번엔 무슨 도입니까? 또 니케의 가능성을 보고 싶다, 이겁니까? 글쎄, 학생들이 며칠 뒤에 필드 트립을 가는데 담임 선생님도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을 뿐이야. 혹시 모르잖아? 이번에도 학생들을 위해 무언가 할 수 있을지도. 당신은 대체... 그래서 마르차나, 나랑 차분히 이야기 나눌 준비 됐어? 필드 트립이 뭔데? 이렇게 이른 시간에 무슨 일이야, 에테르? 치로. 기껏 무거운 몸 이끌고 아침 일찍 나왔더니 너무 차가운 거 아니야? 상처받을라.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프리바티? 저요? 전 이런 모습도 싫진 않달까. 갑자기 뭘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무슨 일인데요? 그런 말 있잖아. 좋은 소식은 빨리 전할수록 좋다. 그래서야 이런 시간에 둘을 부른 건. 좋은 소식이요? 그래, 좋은 소식. 다음 주에 예정되어 있었던 중간평가 있지? 그게 취소됐거든. 시험이 취소됐다고? 이번에 MMR 측에서 커리큘럼을 대대적으로 수정했더라고. 손님들이 직접 요청한 사항이라나 뭐라나. 그래서 이번 학기엔 중간평가를 치르는 대신 필드 트립 가는 걸로 일정이 수정됐어. 잘된 일이지? 잘 됐네요. 학생들도 좋아하겠어요. 그럼 저희는 학생들을 인솔해주면 되나요? 안타깝게도 그건 아니야. 인솔은 우리 MMR 측에서 직접 맡을 거거든. 그렇다고 너무 슬퍼하진 말고. 학생들이 필드 트립을 간 동안 너흰 편하게 쉬면 되니까.
필드 트립은 언제부터인데? 내일부터 3일간. 내일이요? 생각보다 빠르네요. 아무튼 학생들한테도 이 좋은 소식 전해줘. 내일 아침에 짐 싸서 강당으로 모이란 이야기도 빼먹지 말고. 참, 이번 커리큘럼 수정은 통합 P반 한정으로 이뤄진 거니까 다른 반엔 이 소식 전해지지 않도록 주의, 또 주의해줘. 괜히 부러워할 수도 있잖아. 그렇게 됐으니 내일은 등교하자마자 바로 강당으로 가면 돼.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3일간 잘 놀다 와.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 다녀오셔서 무슨 일 있었는지 이야기해 주기해요. 라고 하셨는데 짐은 다 싸셨나요? 당연하지. 첫날 먹을 간식이랑 다음날 먹을 간식이랑 마지막 날 먹을 간식 다 챙겼어. 아인이랑 츠바이 것도 나로 안에 넣어놨으니까 걱정 마. 아인은 짐 다 챙겼어? 하하, 저 말이죠. 짠! 즉석 카메라? 내일 여행 간다고 해서 급하게 구해왔는데 존나 멋지죠? 봐봐요. 즉석 카메라에서 출력된 사진엔 어이없어하는 츠바이가 찍혀있었다. 흑백으로. 와, 흑백 사진이네. 왜 굳이... 굳이라뇨. 완전 힙하잖아요. 잘 모르겠는데. 에휴, 츠바이 선배가 뭘 알겠어요. 아무튼 여행 가서 사진 왕창 찍을 거니까 다들 예쁘게 꾸미고 가요. 알겠죠? 응, 많이 많이 찍자. 그래, 그래. 물어보기엔 약간 늦은 감이 있긴 한데 내 방엔 언제 들어온 거야? 그보다 여기서 뭐 하는 건데? 오호호, 츠바이, 3학년은 말이지 뭐든지 할 수 있는 학년이라고. 얕봤다간 곤란해. 무튼 다들 준비된 것 같으니 슬슬 시작하죠. 시작한다니? 당연한 거 아니에요? 여행이라고요, 여행. 가서 뭐하고 놀지 미리미리 생각해둬야죠. 중간평가도 취소됐겠다. 오늘 하루만큼은 츠바이 선배도 공부 집어치우고 같이 계획 세우는 거예요. <laughs> 사기꾼이라뇨. 알겠죠? 하, 알겠어. 근데 우리 어디 가는지도 모르잖아. 계획은 어떻게 세운다는 거야? 와, 츠바이 선배. 그러니까 미리 대비해야죠. 어딜 가든 신나게 놀 수 있도록 말이에요.
필드 트립 목적은 놀러 가는 게 아니라. 네네, 잔소리는 무시하고. 그나저나 우리 어디로 갈 것 같아요? 나 그 이야기 들었어. 전초기지에 유원지가 있다는 이야기. 거기 가지 않을까? 갔으면 좋겠는데. 오, 유원지. 저도 들어봤어요. 거기에 대관람차도 있겠죠? 크, 노을 질 때 딱 타면 진짜 예쁘겠다. 그쵸? 어, 놀이기구도 타자. 당연하죠. 거기 있는 건 전부 다 타는 거예요. 회전목마 앞에서 사진도 찍죠. 어때요? 이미 유원지 가는 걸로 확정 지은 거구나. 그치만 방주에서 갈 만한 곳이 몇 군데 없잖아요. 승리의 여신상이라던가. 에이, 그건 평소에도 얼마든지 가서 볼 수 있잖아요. 그렇긴 하네. 그래서 츠바이 선배는 유원지 가서 뭐 하고 싶으세요? 일단은. 그날 밤 츠바이의 방에선 오래도록 이야기가 이어졌다. 그러나 한껏 부풀어 오른 학생들의 기대감은 무참히 짓밟히고 말았다. 자, 그럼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필드 트립의 목적지를 알려줄게. 눈치챈 사람도 있겠지만, 아니, 대부분 눈치챘겠지만, 이번 여행지는 바로 지상이야. 놀러 가는 줄 알았는데 사실상 지금 전선에 처박는 거잖아.
운이 나쁘네 너희들. 긴장전을 해볼까요?
가자꾸나! 아우!
그럼 본격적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어, 생각해보니까 마르차나 스킨 적용되면은 저 버스트 저것도 바뀌나?
계속 가보자고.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제 온천을 즐기러 가요.
9만원 주고 샀는데 어? 그 정도 돈값은 해야지.